오늘 말씀은 마가복음 12장 38절에서 44절까지 말씀입니다. 전부 넣었느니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나누겠습니다. 예수님이 이제 사람들을 가르치셨습니다. 천국 복음을 가르쳐 주셨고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와 이 땅을 창조하실 때부터 지금까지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그 마음을 전하고 계십니다. 38절부터 보면 예수께서 가르치실 때에 이르시되 긴 옷을 입고 다니는 것과 시장에서 문안받는 것과 회당의 높은 자리와 잔치의 윗자리를 원하는 서기관들을 삼가라. 이건 무슨 말씀이냐면 사람을 명예를 보고 그 사람의 지위를 보고 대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은 더 높은 사람한테 잘 보이고 싶고 강한 사람한테 기대고 싶은 게 사람의 마음입니다. 돈이 많은 사람한테 가서 얻는 것이 있기를 원하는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그러한 사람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할 때에 사람의 마음과 상황과 환경이 바뀌는 것이지 사람을 의지하고 사람에게 잘 보인다고 해서 길이 열리는 것이 아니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근데 여기서 말하는 길은 성공의 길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궁극적으로 하나님이 우리를 축복해 주시고 하나님의 나라의 소망을 말씀해 주시는 것이죠. 사람에게 성공하려면 사람에게 손을 비비는 것은 때로는 맞습니다. 그래야지 됩니다. 그렇지만 하나님 나라의 유익한 종, 충성된 하나님의 사람은 사람을 의지해서 위로 올라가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해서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는 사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만함으로 자기의 인생을 채우지 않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분별함으로 나아가기를 소망하고 기도하고 행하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예수님은 그런 사람들을 삼가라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그런 사람들에게 기대거나 잘 보이려 하지 말고 오히려 너의 자리를 지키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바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40절 말씀을 보면 그들은 과부의 가산을 삼키며 외식으로 길게 기도하는 자니 그 받는 판결이 더욱 중하리라 하시니라. 그들은 하나님 무서운 걸 모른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세상의 권세를 쥐었기 때문에. 사람이 권세를 쥐기 전에는 모르는데 권세를 쥐면 어떻게 됩니까? 바뀌게 되고, 권세를 쥐면 세상의 만족을 기준으로 살아가게 되고, 이 권세 속에서 자기의 유익을 찾기를 원합니다. 그걸 누리기를 원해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없는 사람처럼 살아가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들은 사람의 고통을 살필 마음의 여유가 없습니다. 이유는 너무 간단해요.
내가 행복해야 되니까. 나만 잘 되면 되니까 연약한 이들을 돌보거나 연약한 이들을 사랑하는 마음이 없어지는 거예요. 자기 거에 바빠지는 것이죠. 거기에다가 외식으로 길게 기도한다. 하나님을 만유리 여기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보기에 거룩한 것처럼 보이게 만드는 거예요. 그러나 그 속에는 거룩함이 없다. 하나님은 겉을 보시는 분이 아니라 속을 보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진실한 믿음과 진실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을 사람은 구별하지 못해도 하나님은 그냥 아세요. 살피고 하시는 게 아니라 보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의 진정한 기도와 여러분의 믿음의 태도를 하나님은 기뻐하십니다. 만약에 너희가 연약한 이들을 외면하고 하나님의 마음을 품지 않고 하나님을 만유리 여긴다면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그 받는 판결이 더욱 중하리라. 이게 뭐겠어요? 천국 심판입니다. 천국에 갈 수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냥 천국에 못 가는 것이 아니라 너무 분명해서 변명할 여지도 없다는 것입니다. 그 판결이 중하리라. 더 이상 길이 없을 것이다. 하나님 앞에 우리는 쓰임받고 하나님 앞에 충성된 삶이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그 길을 우리 가운데 원하신다라고 예수님은 분명히 가르쳐 주십니다. 그러면서 한 예를 들어주십니다. 41절 말씀부터 보면 예수께서 헌금함에 대하여 앉으사 무리가 어떻게 헌금함에 돈 넣는가를 보실새 여러 부자는 많이 넣는데 한 가난한 과부는 와서 두 렙돈 곧 한 고드란트를 넣는지라. 예수께서 제자들을 불러다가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이 가난한 과부는 헌금함에 넣는 모든 사람보다 많이 넣었도다. 그들은 다 그 풍족한 중에서 넣었거니와 이 과부는 그 가난한 중에서 자기의 모든 소유 곧 생활비 전부를 넣었느니라 하시니라. 한 가난한 과부가 와서 두 렙돈의 헌금을 넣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으로 말하자면은 2센트 낸 거예요. 가장 작은 단위의 동전이 바로 이 렙돈입니다. 로마의 단위였는데 이 두 렙돈을 합치면은 한 고드란트라고 나와 있죠. 그러니까 우리가 좀 익숙하지 않지만 지금으로 얘기하자면 가장 작은 동전을 두 개를 집어넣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가장 작은 것을 집어넣었는데 예수님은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그는 가장 큰 것을 집어넣었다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그러니까 부자들이 헌금한 거는 아무 소용이 없다 이 말이 아닌 것입니다.
이 헌금을 드릴 때에 어떤 마음과 어떤 상황 속에서 드렸느냐라는 질문에 대하여서 이 과부가 드린 것은 자신이 가진 전부를 드렸다라고 평가해 주고 계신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바로 예수님의 고백이지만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의 삶을 볼 때에 아, 나는 너를 보니까 내 인생 전부를 하나님 앞에 헌신했구나. 여러분, 반만 헌신하지 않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가 너를 보니까 한 반쯤 들어왔구나 <laughs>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을 거예요. 두 렙돈 갖고 있는데 한 렙돈만 넣었으면 그러셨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런데 이것을 모두 드렸을 때에 전부를 드렸다, 전부를 하나님 앞에 헌신했다라는 말을 통하여서 우리는 무엇을 알 수 있는가? 하나님은 끊임없이 우리의 진실한 믿음의 행함과 고백을 기뻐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을 주관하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 앞에 온전히 헌신하는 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그에게 이런 평가를 주시는 거예요. 내가 전부를 나에게 주었구나. 여러분, 내가 남기지 않고 내가 끊임없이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보기 위하여 매 순간마다 하나님을 기억하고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믿음의 사람을 구별하십니다. 하나님이 그것을 기뻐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풍족한 중에서 넣는 것만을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아무리 작은 것이라도 있는 모습 그대로 하나님 앞에 드려지기를 원하십니다. 그 하나님 앞에 우리는 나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우리에게 소망이 되는 이유는 예수님이 이것을 그냥 평가만 하고 계신 분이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오늘 이 과부를 들어서 이야기하고 계시지만 결국은 이 과부의 사건을 통하여서 과부가 그렇게 행했다라고 끝나신 것이 아니라 예수님은 이 과부와 마찬가지로 자신의 전부를 하나님 앞에 드렸습니다. 예수님은 조금 남겨놓고 순종하지 않으셨어요. 마지막 순간까지 그 육신의 연약함과 고통에 대하여서 우리와 똑같이 두려움이 있으셨고 우리와 똑같이 고통이 있으셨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에 아버지여, 할 수만 있으시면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다른 방법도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지금 당신이 원하신다면 내 뜻대로 마시고 아버지 뜻대로 하시옵소서. 이게 바로 두 렙돈에 해당하는 거예요. 모든 것을 하나님 앞에 의뢰하고 맡겼습니다. 당신의 생명을.
그래서 예수님은 말씀하신 대로, 기도하신 대로, 약속하신 대로 십자가에 달려 죽기까지 모든 것을 쏟으시며 하나님 앞에 순종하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리는 진정한 믿음의 삶인 줄로 믿습니다. 십자가를 바라보면 우리는 소망을 갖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보여주신 그 사랑의 깊이를 우리는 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그 십자가를 통하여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 앞에 전부를 드렸을 때에, 죽기까지 모든 것을 다 순종하셨을 때에 하나님은 그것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다시 부활하게 하시사 이 땅에 온 인류를 구원하는 구주로 하나님의 은혜를 나타내게 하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에게 기다리고 있는 축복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완전한 순종으로, 완전한 마음으로 우리 인생 전부를 드렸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받고 끝나는 분이 아니라 천국의 기쁨과 소망을 허락하여 주십니다. 가장 작은 것을 드리고 가장 큰 것을 얻는 길이에요. 저는 오늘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우리 가운데 허락하여 주신 천국의 소망 때문에 오늘 드리는 모든 것이 내 인생의 전부를 드린다 할지라도 날마다 기쁨을 누리시는 삶이 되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한 과부의 헌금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중심을 보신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며 여러분 인생 전체가 충성된 삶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